네? 응? 응? 와! 얼굴이 없어! 아, 얼굴이 없어! 아, 어떡해! 얼굴이 없어! 어, 지나가는데 막? 아, 아, 오. 머리 크기. 머리 크기는 어떻게. 와, 잠깐, 이 머리예요? 오! 대박! 머리 높이? 으아! 에? 이거 그거 아니에요? 이거 옥동자 바 아니에요, 그냥? 아니, 그냥 여기 그냥 꽂으면 그냥 옥동자 아니에요, 이거? 아, 뭐야, 이거?
M
<laughs> 잠시만. 아! 아! 어떡해!
M
어떡해!
나름 총 쏘는.
이 청소려면 눈 두 개나 있어야지.
M
봐봐. 이러니까 다들 린의 커마를 겁내는 거야.
자, 잠시만요.
M
아우 쿠모리님.
우와!
M
음 스테일 브레인이니깐 브레인을 저장할 공간은 커야지.
우와!
이응이응.
이거 너무 무섭고.
어, 참 헤드샷 처먹기 좋게 생겼구나.
어, 이거 진짜 강해 보인다. 와, 이거 진짜 강해 보인다.
M
잠시만요.
오리니.
잠깐만.
M
아우 오늘 커마도 글렀네.
우와, 이거다! 와, 이거다.
M
잠깐만.
세계가 두려워하는 커마 아티스트.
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 우와! 이거 오리부리 아니잖아, 이거. 안 돼, 안 돼. 부리, 부리 할 거면
M
오리 맞죠?
그냥 이게 맞아.
미사일에 낙서하는 것 같은데.
<laughs> 이쯤?
M
아 진짜 꿈에 나올 것 같아.
흠! 와, 이거 진, 와, 이거 진짜 그거다.
M
진짜 삐뚤어진 오리다.
우리 벌에 쏘였나요?
야, 너 진짜 말 안 듣게 생겼다. 와, 대박. 잠시만요.
M
날개. 오!
총안 쏘고 다 잡아먹을 비주얼.
아, 그래도 오리는 오리처럼 보여야지. 날개는 좀 크게 하고요.
M
나 이거 그 마다가스카르에서 본 것 같은데.
어, 꼬리가.
볼 수 있는데 색도 바꾸죠 크크.
아유, 진짜 오리다, 이거. 이 설마. 어?
M
확실히 귀엽게 커마하는구만.
어?
M
저 정지 당하긴 싫으니까요.
린이 생각하는 오리는 이렇게 생겼구나.
제가 정지를 당하고 싶진 않으니까요. 아, 안 돼. 아, 이거 꼬리가 너무 큰데?
진짜 오리 생긴 거 계열받아요.
M
구글에 오리라고 검색해보고 올까요?
M
린님.
M
엉덩이가 큰 그녀는 내가 좋댔어.
야, 이거 진짜 옹졸하다. 이 꼬리 진짜 완전 옹졸하다. 옹졸 그 자체. 잠시만요. 발. 발은 또 뭐지? 아, 안 되지.
M
발은 이렇게 해야지. 우와!
자기도 정지당할 것 같은 건 알고 있네.
대박!
일부러지, 일부러지.
옹졸, 옹졸. 오케이.
뭐야 이거. 좋아, 이제 끼나도 돼. 여기서 끼어나. <laughs> 아, 어떡해!
생긴 거 보면 뭐야 이거 나오지.